예수님과 제자들은 가나의 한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의 모친 마리아는 <clears throat> 그 혼인잔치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것을 보니까 아무래도 깊은 관계가 있는 꽤 가까운 집안의 경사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것은 그 혼인집에 <clears throat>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clears throat> 결혼식을 한 다음에 피로연을 그 이어서 뒤에 하지만 유대인들은 거꾸로 먼저 잔치를 하고 그 다음에 예식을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에 그들이 잔치를 즐기다가 저녁 늦게 이제 막 결혼식을 하려고 하는데 포도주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가정은 뭔가 좀 <clears throat> 가정이 좀 넉넉지 않은 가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도주가 넉넉지 못했던 거죠. 이때 이 사실을 미리 알게 된 마리아가 예수님께 와서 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혹 예수님께서 무슨 기적을 베푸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가운데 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그저 예수님은 그 집안의 장남으로서 평시에도 집안에 무슨 대소사가 있으면 언제나 이 맏아들 예수님께서 해결을 해주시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이 문제점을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너무나도 예상 밖이었습니다. 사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사실 마리아가 기대한 대답은 <clears throat> 포도주를 만들어주겠다 하는 그런 내용은 아니었, 아니었겠죠. 어, 처음부터 그런 대답을 기대했던 것은 아니, 아닙니다. 그저 마리아의 기대는 아, 예, 제가 한번 동네에 내려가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저것 수소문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대답하는 정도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거절은 매우 단호하고 확고하였습니다. 이해할 수 없, 있는 부분은 <clears throat> 어, 지금 막 예수님이 사사로운 삶을 살다가 공생애를 시작하는 첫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혼돈이 될 수도 있겠죠. 마리아로서는 엊그제까지 장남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메시아로서 지금 공생애를 출발하는 그분, 바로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집안의, 집안의 맏아들이었기 때문에 어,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기대를 할 때 좀 혼돈이 있을 수밖에 없었지 않았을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의 청을 거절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텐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가지 분명한 이유를 제시하셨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 일의 성격 때문이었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와 관계가 없다. 나와 상관이 없다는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영혼 구원이죠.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아, 죄로 인하여 죽어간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는 메시아의 삶을 사는 목적이었습니다. 결혼식 포도주 만드는 일, 포도주가 모자랐다는 그 일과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사실 죄송합니다. 그러나 사실 모든 결혼은 하나님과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태초에 인류를 지으시고 그 아담이 독처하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셔서 그에게 하와를, 즉 와이프를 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최초의 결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혼의 출발이 하나님부터 시작했다면 세상의 모든 결혼은 하나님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의 사는 삶을 보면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과 상관없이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모임은 반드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할 것이고 우리의 삶은 늘 예수님과 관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세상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하나님과 상관 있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지어는 예배를 드리면서까지도, 심지어는 교회를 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예배드리고 교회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원하기는 우리의 예배가 바로 이 지금 이 시간 이 예배가 하나님과 상관 있는 복된 예배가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때를 이야기하셨습니다. 이 때를 해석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 두 가지 중요한 방법은요, 어, 신약에 그 내 때라고 나와 있는 단어가 일곱 번 나오는데 그 용례를 살피며 오늘 본문의 이 때도 다른 때와 같은 때의 의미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아, 그래서 다른 때를 쭉 찾아보면 그 일곱 번 나올 때 대부분 고난의 때, 십자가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 혹은 십자가의 때라는 그런 표현으로 쓰실 때 내 때라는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렇게 십자가의 때로서 늘 때를 표현하셨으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는 표현도 십자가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는 표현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좀 고지식한 분들입니다. 아, 그래서 그냥, 그냥 늘 그랬으니까 여기도 그렇지 않겠느냐, 이렇게 규칙적으로 법칙을 만들어 무조건 적용하는 방법을 사용하시는 분들이죠. 일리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context를 읽어보면 오늘 본문의 그, 그 전후 문맥과 십자가 이야기가 갑자기 튀어나올 이야기가 아닌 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좀 그렇게 해석하면 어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읽어 내려갈 때 아, 여러분들이 이미 느끼셨던 것처럼 공생애 때가 이르지 않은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느냐. 즉 표적을 보일 때가 아직은 이루지 않았습니다라는 해석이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순 같기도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렇게 행동하도록 하였을까? 분명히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 집에 포도주 떨어진 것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하면서 하시지 않겠다는 거절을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정확한 시간 몇 분 지나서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잠시 후에 예수님은 포도주를 주실 뿐만 아니라 그냥 주신 게 아니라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을 통하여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도대체 무엇이 예수님으로 이렇게 행동하게 만들었을까? 거절하셨던 주님이 왜 그것을 하시게 만들었을까? 아, 그것은 바로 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사건과 또 물로 포도주를 만든 그 사건 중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이를 보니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말하는 장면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분명 예수님은 마리아의 청을 거절하셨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지시를 하고 자기 할 일을 돌보러 가버렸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마리아는 믿었던 것입니다. 믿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표적 행하기를 망설이고 계시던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시도록 그 마음을 움직인 것은 마리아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리아의 믿음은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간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믿음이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했는데 그 때를 당길 수 있는 그 능력이 다른 것이 아니라 마리아의 믿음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마리아는 예수님께 자신의 요청을 한 후에 거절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러서지 않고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 장 오 절입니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그대로 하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예, 말 그대로 무엇을 시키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한 믿음입니다. 하인들에게 그 말했던 이 마리아의 믿음은, 예수님 앞에 보여준 그 마리아의 믿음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꼭 간직해야 할 그 믿음의 요소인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움직이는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상관없는 일을 상관 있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믿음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것을 때가 이르도록 만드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모자란 것과 주님과 아무런 상관 관계가 없는 일이었다라고 말했지만, 마리아의 믿음이 그 일을, 즉 그 가정이 예수님과 상관 있도록 만드는 계기가 됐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벌어지는 대소사 수많은 일들이 소원하기는 예수님과 상관 있는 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까진 일이야 뭐 내가 알아서 하고, 아, 예수님께는 좀 큰 일만 구해야지. 그러는 순간 이까진 일은 예수님과 관계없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습관이 되다 보면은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다. 감기가 걸렸어요. 감기가 걸렸을 때, 아, 이까진 일은 그냥 뭐 타이레놀, 타이레놀 하나 먹고 그냥 푹 자면 낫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의 감기는 예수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감기라 할지라도, 두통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bring up to him, 예수님께 갖고 와서 주님 고쳐주세요. 나는 감기조차 이길 힘이 없습니다. 주님 고쳐주세요 하는 순간 그 일은 주님의 관심을 끌게 되고, 그 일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온 사람은 하나님과 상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소원하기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 상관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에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은혜 밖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긍휼 가운데 내가 예수 믿게 되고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주님은 우리와 상관하기를 원하시는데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상관을 원치 않아요. 내가 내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주님 그냥 계세요.
주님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결코 신비의 포도주를 맛볼 수 있는 기회는 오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내놓고 주님과 상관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자녀를 키우기 전에는 몰랐는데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거를 더 많이 경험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미주알 고주알 있었던 이야기를 아빠에게 엄마에게 늘어놓는 것이 기분 좋더라고요. 아, 이놈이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이놈이 나를 중요시 여기는구나. 그러니까 미주알 고주알 나한테 다 얘기하는구나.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무 소리 안 해요. 성숙했다는 뜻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상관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있기를 원하세요? 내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마리아의 기도 내용을 보세요. 마리아의 믿음을 보시길 바랍니다. 무엇이든 명하는 대로 하라. 무엇이든, 무엇이든. 그건 뭘까요? 마리아는 다 내놨어요. 몽땅 다 내놓은 것입니다. 이 부분은 내 뜻대로 하고 저 부분은 주님 뜻대로 하고가 아니라 몽땅 다 내, 무슨 일을 시키든지 다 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주님 뜻대로. 바로 그거죠. 내 뜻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와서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예, 바로 그 자세가 마리아의 자세였. 무슨 일을 시키든지 그대로 하라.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 나는 이것은 하겠지만 저것은 안 하겠습니다. 내 뜻을 가지고 나오지 않습니까? 마리아의 이 용기 있는 믿음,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힘들게 만듭니까? 주님께 완전히 맡기세요. 주님이 어떻게 처리하든 주님의 처리 방법이 최선입니다. 주님께 맡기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있다면 주님의 능력을 불어 일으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처리 방법이 최선입니다. 아, 이것이 믿음이에요. 음, 그것이 믿음입니다. 성경을 보면 거절하는 것 같다가 들어주실 때가 종종 있어요. 예, 뭐 주님이 일부러 그런 것 같기보다는 정말 그들의 믿음이 이 문제를 극복하는 것 같죠. 예, 가나안 여자가 딸 문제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갖고 어, 그 처음에 주님 앞에 참 그 위로를 받기를 원했는데 웬걸요 냉랭한 그런 치, 어, 대답을 받습니다.
개취급을 받기도 하고 인종차별을 당하기도 하고 뭐 있을 수 없는 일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믿음으로 대처를 합니다. 그래요, 저는 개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 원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개들이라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랬을 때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뭘 보셨다고요? 믿음을 보셨어요. 우리에게도 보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의 처우가 최선입니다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주님은 오늘도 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내가 디자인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기를 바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비 오기를 구하는데 일곱 번을 구했다고 했어요. 여섯 번째까지 아무것도 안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구할 때 일곱 번째 손바닥만한 그런 조그만 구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간혹 우리가 심각한 위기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거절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기도해 보다가 포기하는 것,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 있는 행동이 아니지요. 마리아처럼, 엘리야처럼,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바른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집에 유대인의 결례대로 준비되었던 손발을 닦는 돌항아리, 그 물이 있을 텐데 그 물을 아귀까지 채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마당 입구에 물 항아리를 두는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유전에 의하면 손을 씻고 음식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정결 예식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잔치 때 많은 손님들이 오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항아리에 물이 다 밑바닥을 드러냈겠죠. 그랬을 때 주님은 위에까지 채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연회장에게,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했습니다. 하인들은 그야말로 명하는 대로 했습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뭘 합니까? 무슨 목적입니까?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 씻는 물이지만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그 물이 값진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수단은 인간이었지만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주님은 늘 저와 여러분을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때 생명의 포도주를 운반하는 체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응답하시는 방법은요, 우리의 예측을 초월한 방법이었습니다. 누가 물로 포도주를 만들 줄 알았겠습니까? 상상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든 동원하실 수 있었던 거죠. 그 가능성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신학적으로 좀 깊은 어, 그, 그 오늘 본문 밑에 깔려있는 그런 내용을 하나 찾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건을 통해 유대주의 혹은 율법주의의 실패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의 실패, 뭡니까? 유대인의 결례대로 혼인잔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의 결례대로 정결케 하는 물 항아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의 결례대로 하고 있었는데 물 항아리도 비어 있었고 포도주도 떨어졌습니다. 실패입니다. 율법주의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하필이면 돌 항아리가 여섯 개였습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하나님의 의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하필 여섯 개였을까? 육은 인간의 숫자입니다. 인간의 삶은, 인간의 방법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주목할 것은 그 항아리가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당시의 영적 상태라는 것이죠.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이천 년 후이지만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총체적인 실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항아리가 비었습니다. 한국교회에 부족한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하시든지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부족합니다. 과학이 발달했습니다. 문명이 발달했습니다. 좀 잘 살게 됐습니다. 잃어버린 것이 뭐지요? 내가 정한 대로 해주십시오. 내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한국교회 문제 아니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든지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내 것이 생겼습니다. 내 것이 생겼어요. 내가 가방끈이 좀 길어졌습니다. 내가 아는 경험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무엇이든지 시키는 대로가 아니라 내 마음에 들면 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안 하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한국교회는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한국에 집회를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얼굴이 백 퍼센트 다 굳어져 있어요. 첫날은 씨름을 해야 됩니다. 집회 첫날은. 왜? 그들의 마음이 다 굳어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요, 이것을 어떻게 하든 녹이기 위해서 첫날 집회하는 첫날은 아주 그냥 얼마나 땀을 많이 썼는지 몰라요. 한 이튿날, 삼일날 이렇게 가면 녹아지죠. 참 어려워요. 한국교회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기쁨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항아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포도주 항아리는 어떻고 여러분의 물 항아리는 어떻습니까? 다 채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비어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그분이 필요합니다. 그분이 시키는 대로 모든 것을 할 수밖에 없는 자포자기, bankruptcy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주님 뜻대로 하겠다는 고백이 나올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과 이 장을 넘어가면서 유대교의 실패, 그 유대주의의 실패, 율법주의의 실패를 논하는 그리스도의 필연성을 말하고 있는 성경은 오늘 이 시대의 한국교회 그리스도의 필연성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됐다는 것은 실제로 주님을 만난 삶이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Transformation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옛사람의 모습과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어도 여전히 옛 성품이 남아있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 여전히 내가 내 포도주를 의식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텅 빈 마음 가운데 주님 오셔서 나의 삶을 주님의 포도주로, 상품의 포도주로 바꿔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면 물이 포도주가 되듯이 건도한 메말랐던 성품이, 메말랐던 삶이 기름진 성품으로, 기름진 삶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물같이 무미건조했던 내 삶이 이제는 포도주와 같은 향기를 풍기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누구도 물로 포도주를 만들 수는 없죠. 그러나 창조주만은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바로 주님이 창조주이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돌항아리에 있던 물은 분명 평범한 물이었지만 주님이 상관하시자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향기로운 포도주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변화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자신을 송두리째 주님께 맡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돌 항아리에 들어간 그 물이 변화되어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우리 속에 어느 것 하나 어, 빼놓지 아니하고 분자 하나하나까지도, 원자 하나하나까지도 다 변화돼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가 나를 지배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 절 말씀을 또 한번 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포도주를 맛보면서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저 상품의 포도주라고 칭찬하며 포도주 마시기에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말씀에 순종했던 하인들은 그 포도주가 어디로부터 온 줄을 알고 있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주님과 상관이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거죠. 주님과 상관이 있기만 하면 포도주 없는 것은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포도주에 관심이 많습니다. 사업이 잘 되느냐, 실패하느냐, 건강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의 관심은 온통 포도주에 쏠려 있어요. 그러나 포도주를 주시는 분, 그분과 상관 있기만 하면, 상관 있기만 하면 창조주 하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던 그분이 여러분에게 뭘 못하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섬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정말 내 가정이 예수님과 상관 있는 가정, 우리 교회가 예수님과 상관 있는 교회, 내 일터가 예수님과 상관 있는 사업터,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그곳에 향기로운 포도주가 끊임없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만 내게 주소서.